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개발되고 있는 각종 포탄들에 대해서 다루어 볼 생각입니다. 탄도수정신관에서부터 시작해서 한국형 엑스칼리버, 그리고 76mm 함포형 철갑 고폭탄 등에 대해서 다루어 볼까 해요. 물론 이 포탄들은 다른 곳에서도 많이 다루었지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른 곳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일 겁니다. 우선 탄도수정신관부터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54km의 사거리를 가지는 사거리 연장탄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탄의 실제 사거리는 시험 결과 58km가 나왔다고 해요. 한마디로 우리가 예측한 데이터보다 실질 사거리는 몇 킬로미터가 더 나온 겁니다. 아무튼 문제는 야포탄이라는 건 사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거리 연장탄을 그냥 발사하면 원형공차가 700m에 이른다고 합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K9 자주포를 개발할 때 사거리 40km의 탄을 개발했고 이 당시에도 긴 사거리로 인해서 정확도가 떨어지는 걸 집속탄을 이용해서 보정했습니다. 집속탄은 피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확도가 떨어져도 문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54km로 사거리가 길어진 사거리 연장탄은 집속탄으로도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탄도수정신관을 개발하기로 한 겁니다. 그럼 탄도수정신관이란 뭐냐? 말 그대로 탄의 탄도를 수정하는 신관으로 그냥 비유도포탄에 신관만을 장착해도 이 신관이 탄의 정확도를 대폭 올려주는 신관입니다. 뭐 대부분 아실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는 이 탄도수정신관을 한 발당 대략 1천만 원의 가격을 목표로 내년인 2024년부터 본격 개발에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재 우리나라의 사거리 연장탄에 관심을 가지는 나라들이 생겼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거리 연장탄을 수출을 해야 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탄도수정신관을 개발하는 데는 7년에서 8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군에서는 우리나라가 탄도수정신관을 개발하는 동안 우리의 사거리 연장탄에 장착할 수 있는 탄도수정신관을 수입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후보는 미국의 M1156 탄도수정신관입니다. 왜냐하면 이 탄도수정신관 말고 우리가 도입할 수 있는 게 이스라엘의 탄도수정신관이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우리의 사거리 연장탄의 구매를 원하는 국가 중에는 중동국가도 있기에 이스라엘 탄도수정신관은 안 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탄도수정신관은 39경장 포신에서만 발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52구경장인 우리 K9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물론 당연히 52구경장 포신에서 발사 가능한지를 테스트를 할 수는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 미국은 자신들이 개발하는 58구경장 포신에서 발사할 수 있게끔 탄도수정신관을 개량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발사 충격 등이 39구경장 포신에서 발사할 때와 58구경장에서 발사할 때가 달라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탄도수정신관을 그대로 우리 K9에서 사용할 수는 없고 변화한 포구압 등을 견디기 위해서는 개량 작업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미 58구경장에도 사용할 수 있게 개량된 미국이 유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는 앞으로 58구경장 포신을 개발해서 K9에 탑재하게 되는데요. 저는 오래전부터 이 포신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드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미국도 58구경장 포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58구경장 포신은 복합재 포신입니다. 복합재 포신이란 뭐냐? 그건 포신의 바깥 부분을 깎아내고 그 부분에 복합재를 씌우는 방식의 포신인데요. 그럼 미국이 왜 58구경장 포신에 복합재 포신을 사용하느냐? 그 이유는 58구경장 정도 되면 포신이 무거워서 아래로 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포를 발사할 때 포구 떨림이 엄청나게 심하고요. 그래서 정확도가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포신을 복합재 포신으로 만들어서 포신 자체의 무게를 줄여서 이 포구 떨림과 포신 처짐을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개발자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우리나라의 58구경장 포신은 복합재 포신이 아니라 그냥 금속재 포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왜 그럴까를 고민해왔는데요. 당연히 복합재 포신으로 하는 게 분명 유리합니다. 그러나 우선 우리나라는 오래전에 복합재 포신을 개발한 적이 있지만 개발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금속재 포신을 사용하는 거냐라고 했을 때 네, 어쩔 수 없이 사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금속재 포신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당연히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복합재 포신에 비해서 포신의 무게가 더 무겁기 때문에 포신이 앞으로 휘어지는 게 더 커질 것이고 포구 떨림이 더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미국에 비해서 포의 정확도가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고민했던 건데요. 그런데 그럼에도 우리나라가 금속재 포신을 사용해도 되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복합재 포신을 사용해도 58구경장 정도 되면 정확도가 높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개발한 사거리 연장탄도 52구경장 포신에서는 사거리가 54km지만 58구경장에서는 사거리가 76km에 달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거리가 길어진 만큼 정확도는 더욱더 떨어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복합재 포신을 쓰던 금속재 포신을 쓰던 탄도수정신관 같은 정확도를 보정해주는 장비를 써야 하긴 마찬가지이고, 그럼 약간의 정확도가 더 높은 복합재 포신을 사용하나 약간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금속재 포신을 사용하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복합재 포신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우리나라는 당장은 국산 탄도수정신관이 개발될 때까지는 미국산 탄도수정신관을 수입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이 한국형 엑스칼리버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탄도수정신관을 개발하고 있는데 왜 별도로 유도포탄을 개발하느냐 할 수 있는데요. 두 탄은 정확도가 다릅니다. 탄도수정신관은 2차원 좌표만을 제어할 수 있고 엑스칼리버는 3차원 좌표까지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탄도수정신관은 거리와 방향까지만 제어가 가능하고 엑스칼리버는 거리와 방향뿐만 아니라 높이까지 제어가 가능하므로 정확도가 월등하게 높습니다. 탄도수정신관은 원형 공차가 대략 30에서 40m 정도이고 엑스칼리버는 10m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마 이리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다, 엑스칼리버의 원형 공차는 3m이다라고요.
아니요, 분명 10m입니다. 그런데 이게 재미있는 점은 원형공차 10m라는 건 엑스칼리버가 목표물의 10m 안으로 착탄할 가능성이 70% 이상이라는 것이고요. 그 가능성을 50%로 줄이면 3m입니다. 한마디로 두 발을 쏘면 두 발 중에 한 발은 3m 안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실제로 엑스칼리버는 거의 모든 경우 하나의 목표에 두 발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미국이 실전 데이터를 검토한 결과에서는 엑스칼리버가 3m 안으로 착탄하는 경우가 60% 이상인 것으로 나왔다고 하죠. 아무튼 그래서 두 발을 쏘면 최소 한 발이 3m 안으로 들어가는 건 거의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건 탄도수정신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탄도수정신관도 50% 이상이 목표물의 10m 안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확도의 차이 때문에 탄도수정신관이 있어도 엑스칼리버가 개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엑스칼리버의 사거리는 얼마일까요? 실제로 미국은 지금 M777 견인포에서 엑스칼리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M777은 39구경장포입니다. 이 포에서 사거리가 40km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K9에서는 얼마가 나올까요? 그건 비밀이긴 한데 실은 우리가 호주의 K9을 판매하면서 실제로 호주에서 엑스칼리버를 K9에서 발사하는 시험을 하기도 했는데요. 관계자들 이야기에 의하면 50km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지금 한참 58구경장 포를 개발 중이고 미국의 자료에 의하면 58구경장에서는 65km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왜 이제야 엑스칼리버를 개발하게 되었느냐? 그건 우리가 과거 초장거리 활공포탄을 개발하고 있었고 그 포탄에 엑스칼리버와 같은 유도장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별도로 유도포탄을 개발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장거리 활공포탄을 개발하는데 실패를 했고 그래서 장거리 활공포탄 대신에 한국형 엑스칼리버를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아마 이번 아덱스에서 풍산이 활공포탄을 전시했다고 이야기할 텐데요. 분명 활공포탄은 개발에 실패를 했고 그 결과 우리가 활공포탄을 개발하려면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주면 개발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풍산은 장기적으로 개발에 투자를 해줄 투자처를 찾고 있는 건데요. 분명한 건 우리 정부에서의 개발 투자는 중단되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장거리 포탄 중에서 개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건 램제트 포탄입니다. 물론 이것도 우리 군이 도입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해외 수출을 위해서 개발 필요성이 있으므로 기술 개발은 지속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판단하에 기술 개발 차원에서의 연구 개발비를 소량 지원해주고 있는 정도이지 우리가 대량으로 도입하기 위한 개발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북한은 기존의 장사정포의 주력을 240mm 방사포에서 300mm와 400mm 방사포로 바꾸는 중이고, 그리고 이 방사포들은 240mm에 비해서 사거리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갱도진지를 휴전선에서 150km 이상 떨어진 곳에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100km 이상의 장거리 포탄을 개발한다고 해도 적 장사정포를 제거할 수 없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은 적 장사정포 제거 임무는 주로 천무 다련장에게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무에서 운용할 수 있는 사거리 150km가 넘어가는 각종 탄약이 활발하게 개발 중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더 이상 K9에서 발사할 수 있는 사거리 100km가 넘는 포탄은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굳이 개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업체 관계자의 이야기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개발하는 한국형 엑스칼리버는 발당 가격이 6천만 원 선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건 상당히 고무적인데요. 미국이 엑스칼리버를 개발해서 배치할 때 초기 가격이 발당 1억이 넘었고, 그리고 지금은 대량 생산으로 인해서 발당 5천만 원까지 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양산 시작 가격이 6천만 원 선이라는 거 엄청나게 고무적인 일입니다. 더더욱 포방부라고 불리는 우리나라 군대는 이 포탄을 대량 구매할 것이고, 구매량이 확대되면 될수록 후반에는 더욱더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그럼 미국의 엑스칼리버보다도 가격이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유도포탄을 찾는 나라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유도포탄의 시작 가격이 6천만 원이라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탄도수정신관의 목표 가격은 발당 1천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미국을 의식한 건데요. 미국의 탄도수정신관의 가격도 발당 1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탄도수정신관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이 정도 가격이 나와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76mm 철갑고폭탄인데요. 76mm 철갑고폭탄은 우리 검독수리 고속정과 윤영하급에서 운용하는 76mm 함포에서 발사하는 철갑고폭탄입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북한과 서해교전이라는 전투를 하게 되고, 그 당시 우리나라의 주력 고속정이었던 참수리급의 40mm 함포로는 북한의 포함의 장갑판을 관통하지 못했고, 그 대신 후방에 있던 포항급에서 발사한 76mm 함포가 강력한 위력을 발휘했고, 그러면서 우리 해군은 장갑화된 북한의 포함에는 76mm 함포가 필요하다는 걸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참수리급의 뒤를 잇는 윤영하급과 검독수리급에는 전부 76mm 함포를 탑재하게 되죠. 그러나 76mm 함포가 북한 포함의 위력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북한 포함을 침몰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실제로 서해교전 당시 피격된 북한의 등산곶 684함은 크나큰 피해를 입기는 했으나 끝내는 침몰하지 않고 북한 항구로 돌아가는 데 성공했죠. 그러면서 우리 해군은 북한의 포함이 침몰하지 않은 이유가 북한의 포함이 이중격벽을 가지고 있어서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76mm 함포는 첫 번째 장갑판을 관통할 때 기폭을 해서 폭발해버려서 북한의 포함이 침몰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 해군은 이중격벽을 뚫고 들어가서 안에서 터질 수 있는 철갑 고폭탄이 있어야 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2013년에 우리는 신속획득 사업으로 철갑 고폭탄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 당시 개발은 풍산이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당시 풍산은 이중격벽을 통과한 후에 폭발하게 하기 위해서 지연신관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우리의 기술 부족으로 개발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해군은 심지어는 76mm 철갑 고폭탄을 해외에서 수입하는 방안까지 고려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탈리아의 오토메랄라에 접촉을 해서 76mm 철갑 고폭탄을 도입하는 걸 논의했지만 오토메랄라도 충분한 기술이 없다는 것과 그리고 오토메랄라에서 철갑 고폭탄을 우리나라 국내 면허 생산을 허가해주지 않고 직도입만을 주장함으로 인해서 이것도 결렬되게 됩니다. 그래서 풍산은 2019년이 되어서 기술 성숙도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는 생각하에 철갑 고폭탄의 개발을 다시 추진하게 되고 그때부터 다시 개발하게 됩니다. 솔직히 이런 내용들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내용들일 겁니다. 그런데 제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꺼낸 건 아니고요. 원래 이 사업은 2023년 5월에 사업이 종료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2024년 1월에 사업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그럼 왜 사업이 늦어졌을까요? 사람들은 결과만을 보고 환호를 합니다. 성공만을 기뻐할 뿐 아무도 실패를 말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무기 개발은 정말 많은 실패가 있었고 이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할 이야기는 하나의 자료를 그대로 읽어드리는 겁니다. 철갑탄체 조립체 기준 미달. 철갑탄체와 아머캡이 잡아당기는 접합 강도가 12,000kg force 이상인지 확인. 시험 기준은 5발 중 5발 기준 충족. 시험 결과 5발 시험 내정이었으나 3발 시험하여 2발이 기준 미달. 1번 13,008kg force로 기준 충족. 2번 9,635kg force로 기준 미달. 3번 7,770kg force로 기준 미달. 4번 중지. 5번 중지입니다. 이건 76mm 철갑고폭탄에 대해서 올해 초에 있었던 성능 테스트 결과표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2023년 5월에 사업 완료 예정이었으나 시험 실패로 인해서 사업이 밀리고 최종 시험은 9월에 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시험 결과 27개 항목을 전부 만족시키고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2024년 1월에 사업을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개발자분들은 5개의 시험 샘플을 가지고 갔지만 단 3개만 시험을 하고 기준 미달로 다시 돌아가야 했던 겁니다. 사람들은 성공에만 열광을 합니다. 그러나 성공의 과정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이런 과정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76mm 철갑고폭탄은 이미 풍산이 한번 개발에 실패한 무기입니다. 그런데 테스트에서 이런 결과를 받아든 우리 개발자분들이 어떤 심정이었을지, 그리고 이분들이 올해 한 해를 어떻게 보냈을지 정말 너무도 생생한 것 같습니다. 개발자분들 올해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